와, 멀다 멀어. 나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꾸몄어요. 5분 남았어요, 5분. 두둥두둥. 너무 춥다. 짬뽕의 도시래요. 그래서 짬뽕이 너무 유명하다고 하니까 그 짬뽕 진짜 좋아하거든요. 짜장면 짬뽕? 짬뽕! 이 빈해원이라는 데서 짬뽕을 먹을 겁니다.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 약간 상해 같은 느낌인데? 여기가 옥녀교차로라는 데인데 포토스팟입니다. 여기는 이렇게 아기자기한 가게들이 모여있는데 귀여워요. 약간 소품들을 파는 것 같아요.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엄마 포스터 다 줄까? 이거 몇 개 살 거예요. 어디 타고 오지? 여기가 바로 철길 마을입니다. 와, 진짜 철길 딱 기차 한 대 지나다닐 만한 좁은 거리예요. 오, 전 이런 아기자기한 약간은 쓸데없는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. <gasps> 추억의 과자들. 헐, 쫀디기. 안녕하세요. 검색하니까 여기가 나오더라고요. 새만금 횟집. 오, 룸으로 들어가 볼게요. 오, 맛있겠다. 아, 진짜 맛있겠다. 여기. 근데 제가 회알못이라 회가 어떤 부위인지는 잘 몰라요. 그냥 흰색, 빨간색 저는 이렇게 구분을 <laughs> 하거든요. 그래서 거의 모르고. 이거는 참치인가요? 참치. 그리고 이 낙지 탕탕이 이렇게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또. 진짜 맛있다. <gasps> 이렇게 해가지고.
마지막 마무리는 뭐니뭐니 해도 이 맛있겠다. 깨깨. 눈이 없네. 숙소 바로 앞에 있는 이마트에 왔습니다. 맥주 한잔 하고 잘 거기 때문이죠. 이 라인에서 한번 정해보겠습니다. 이걸로 하겠습니다. 블랙라벨 하이볼로 얼음잔에 탄산수와 함께 이걸로 하겠습니다. 이 술들을 타고 짜잔, 토트넘 경기를 볼 거예요. 제가 와, 지금 브렌트포드가 선제골을 넣었거든요. 근데 이번 시즌에서 브렌트포드가 선제골을 넣고 나서 진 적이 없어요. 잠깐만, 어머어머어머, 어쩐담? 그 옥녀 교차로라는 데 갔다 왔는데 진짜 사방이 다 눈이에요. 근데 거기가 알고 보니까 좀 인생 그 사진을 건지는 유명한 스팟이더라고요. 인별그램에서. 이제 끝. 이번 브이로그는 이렇게 저의 단독 여행 영상이었는데 진희님이랑 맨날 같이 찍고 같이 대화하고 이러다가 혼자 이렇게 찍으려고 하니까 진짜 할 말이 없네요. 그래도 점점 찍으면서 또 발전하겠죠? 저는 여기서 쉬다가 이제 집으로 갑니다. 제 휴가가 끝나버렸어. 방송에서 만나요. 안녕!